할 때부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서산시 사회적 기업 라이브 커머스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생강청으로 너무너무 유, 유명한 너를 생강청 미미주와 함께 하겠습니다.
우! 우!
<laughs> 안녕하세요.
네, 생강청으로 엄청 유명한 미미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미주 대표님께서 나와주셨어요.
아유, 예, 예.
예, 그리고 저는 쇼호스트 김예진입니다.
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우, 날씨가 천천히 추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어, 네, 요즘 날씨 너무 좋죠.
맞아요, 맞아요. 이러다가 근데 갑자기 한겨울이 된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여러분.
아, 네. 요런 환절기에 조금 기초 건강을 잘 챙겨 놓으면은 기초공사 튼튼하게 한 건물처럼 겨울을 무사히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우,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또 겨울하면 생각나는 게 생강차, 생강청 요런 것들, 또 생강청 하면 미미주인데요.
어, 네.
저는 어떻게 대표님께서 서산에서 이렇게 생강청을 만드시게 됐는지 너무 궁금해요.
아, 일단 저희는 생강 농사를 대대로 서산에서 지었고요.
네. 오, 음.
지금도 저희 부모님은 농사를 하고 계세요. 이제 물론 저도 여기 서산에서 나고 자라서 이제 학교를 다니다가 다시 이제 결혼해서 이곳으로 돌아오게 돼서 부모님의 생강 농사를 이제 배우려고 예, 몇 년 전에 이제 사 년, 오 년 정도 전에 이제 귀농을 하게 됐어요.
오, 음, 네.
이제 그러면서 매년 원물 가격이 진짜 어떨 때는 막 엄청 높고, 네, 어쩔 때는 정말 툭 떨어지고 해서 이걸 어떻게 하면 몸에는 진짜 좋고 그런 이런 생강을 좀 더 집에서 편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를 고민 고민하다가 아, 그럼 우리가 고객님들의 번거로움들을 덜어드리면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이런 네, 생강 디저트류를 만들어야겠다 해서 시작한 것이 저희 생강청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쵸, 오락가락. 예, 예. 음, 음, 음. 네, 네. 아, 너무너무 특별한 스토리고 막 마음이 따뜻해지는데요. 생강청이 있잖아요. 저는 정말요, 올해는 생강청을 꼭 담가야지라고 생각을 늘 매년 하거든요.
<laughs> 네.
근데 그게 참 생강 까는 것부터가 엄두가 안 나요.
어, 그럼요, 그럼요. 아, 근데 그렇게, 네, 고생하지 마세요.
못 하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요.
네, 미미주가 있잖아요.
그런 수고로움을 <laughs> 다 덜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되게 궁금해요. 어떻게 그 제작하는 과정이 어떻게 이 집에서 만든 것 같은 맛이 나고 깨끗한지.
네. 우선 저희는 생강 자체 이 원물이 생강청 담가보신, 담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 알죠, 알죠.
생강 자체가 이거는 어떻게 기계가 잘 나와도 이건 백 퍼센트 네, 기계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선 기계 이, 이 생강청을 깨끗하게 세척 탈피를 한 다음에 사람 손이 무조건 다 거칩니다.
음, 음.
예, 생강 껍질을 네, 다 벗겨내고 그런 다음에 저희가 착즙을 하는데요.
아, 네, 네,
착즙도 사실 이거 간단해요. 생강청은 깨끗하게 원물 만들어서 착즙을 해서 거기다가 유기농 원당 배합해서 이렇게 끓여내면 되는데 이렇게 간단하다고 하더라도 저희만의 또 노하우가 있거든요.
네, 네, 음, 어, 네, 네, 네,
네, 일단 첫 번째는 저희는 이거를 깨끗하게 다 이제 원물은 당연히 다 깨끗하게 네, 원물 손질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착즙을 하고 그리고 이 생강 자체에 섬유질과 전분이 되게 많아요.
어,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하루 정도 숙성, 그 저온 숙성을 하면서 이제 안에 있는 불순물들을 깔끔하게 다 걸러냅니다.
어, 네, 네, 음, 네, 네, 어, 네,
네, 그리고 나서 일 차 가열을 하는데요. 일 차 가열 후에는 저희가 육십 일 정도 기다리면서 숙성을 시켜요. 왜냐하면 서산 생강 자체가 이 맛이 좀 강한 편이다 보니까 생강을 좀 몸에는 좋은데 내가 몸에 좋은 건 아는데 맛이 너무 강하다는 강하고 맵기 때문에 드시기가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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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좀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숙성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저희는 또 해썹 인증을 받은 업체예요. 그래서 해썹 인증, 예, 위, 위생적인 그런 시설에서 저희가 정말 믿을 수 있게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 갖췄네요. 네,
그래서 요런 생강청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저온 숙성했다, 그, 했다는 부분이 정말 강점일 수 있고요.
음, 음, 네,
그리고 또 우유에다가 타 드셔도 되고 손쉽게 물에다가 부어서 드셔도 되고 요렇게 해서 만든 게 이제 저희 생강청, 미미주 너를 생강청이랍니다.
네, 네. 와, 진짜, 와, 들으면서 뭔가 제가 되게 들으면서 좀 마음이 흐뭇하고 뿌듯했던 이유가 있는데요.
오, 정말요?
<laughs> 왜냐면 제가요, 사실 올해 초부터 저는 이미 미미주 너를 생강청을 먹고 있는, 예, 미미주의 그 고객이자 그 소비자거든요.
오, 네네. 저 너무 놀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어떻게 그 생강청을 매년 사 먹으면서 미미주로 정착을 했냐 하면, 먹었는데 맛이 맵지도 않고 너무 달지도 않는데 뭔가 입, 입에 이렇게 착착 감긴다고 해야 되나?
어머! 네.
그게 숙성의 비밀이 있었던 거고, 예, 대표님께서 그런 전분과 그런 과정들을 또 거쳐서 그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얘가 저희 엄마는 그래요. 이거 없으면 안 된다고.
오, 네네.
요리할 때 꼭 필요하다면서, 예, 요리할 때 우리 엄마는 쓰시고 저는 잘 마시는데 그래서 그랬나 봅니다. 아, <laughs> 아니에요.
어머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감사하죠.
네.
아, 진짜 생강청도 이게 의외로 되게 정착하기 힘들거든요. 또 집에서 만들어도 어떤 때는 너무 매워요.
음, 맞습니다.
매워가지고 이게 지금 내가 어, 조차고 먹는 건데, 어, 네, 뭐 그럴 때가 있어요.
어렵죠.
네.
네, 맞아요.
아, 그래서 너무 잘 먹고 있는데, 아까 전에 유기농 원당이라고 하셨어요.
네.
어, 제가 알기로는 그냥 설탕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저희도 처음에는 고민을 정말 많이 했던 게, 어쨌든 이 제품을 만들면서 좀 원가를 계속 절감을 해야 하는 게 기업의 입장이지만, 네, 기- 계속 물가도 올라가고 또, 또 단맛을 내는 재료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예. 음. 어, 어, 어. 물가는 올라가고. 예. 예.
그러니까 뭐 백설탕도, 설탕도 뭐 흑성, 예, 흑설탕도 있고 황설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원, 원가를 절감하기 위해서는 백설탕을 사용하는 게 가장 좀 저렴하게 제품을 만들 수 있어요.
그렇죠. 대표적이죠. 예. 음, 음, 음.
하지만, 어, 저희는 생강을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가 이게 뭐 빵이나 솔직히 뭐 케이크처럼 그렇게 먹는 그런 디저트는 아니잖아요.
예, 예. 건강 생각해서 먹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조금 더 나의 건강, 우리 가족의 건강을 챙기면서 드실 수 있는 거, 부- 그런 분들이 보통 이런 성, 생강의 제품들을 많이 그 선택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희는 그 부분은 좀 타협할 수가 없었어요.
음, 저,
그래서 유기농 원당이 백설탕에 비해서 원가가 보통 네다섯 배 정도가 비싸요.
어, 네. 생각보다 훨씬 더 비싸네요.
훨씬 비싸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유기농, 비정제 유기농 원당을 저희가 고집하는 이유가, 어, 이 지아이 지수라고 해서 이제 그, 그 혈당 지수를 말을 하는데요.
음, 네, 네. 음,
백설탕이 백구 정도가 돼요.
네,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우리가 알고 있는 꿀, 조청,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뭐 물엿이나 여러 가지 단맛을 내는 그 재료들 중에서도 가장 지아이 지수가 낮은, 그러니까 혈당 지수를 올리는 그 수치가 제일 낮은 게 비정제 유기농 원당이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음, 음. 그렇구나.
그래서 저희가 어, 이 어, 저희 생강청을 만들 때는 네, 요 유기농 원당만을 고집을 하고요.
네, 네.
그리고 또 맛에 있어서도 저희는 너무 쨍한 단맛이 싫었어요.
어, 음, 네.
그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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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 엄청 달콤한 케이크를 딱 먹었을 때, 아, 달아, 맛있어!
확 이해가 되네요. 네. 음,
라는 맛은 있지만, 마지막에 보면 약간, 네, 뭐가 있어요.
뒷맛이 텁텁하고, 그쵸.
뭐 끈적끈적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예, 맞아요.
근데 저희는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게 저희한테는 맞지는 않았어요.
음, 아,
그래서 유기농 원당을 해봐, 해보니까 저희가 제품으로 원했었던 그 퀄리티가 제일 잘 나와서 지금도 사실은 지금 이 유기농 원당 자체가 되게 많이 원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양보할 수 없는 부분이라 고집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제가 정말 대표님 그 깐깐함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대표님께서 이 생강청을 만들 때 진짜 이 생강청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어떤 사람들이 찾는 제품인지를 제대로 연구를 하신 게 느껴지고, 그리고 어르신들 중에서 이 당 걱정 때문에 뭐 이런 것들 못 챙겨 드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야, 우리 어르신들, 우리 부모님만 생각해도, 우리 시부모님 생각해서, 아, 좀, 어, 건강하, 아, 건강하게 걱정하지 않으시고 드실 수 있는 생강청이라는 거에 좀 이쪽 보시고 주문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제가 특별히 저희 사회적 기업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구매해 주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또 선물, 선물도, 특별한 선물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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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죠, 맞죠. 네, 맞습니다.
네.
본품을 선물로 주신다고 들었어요.
네, 저희가 또 통 크게 해야죠.
아, 네, 아니 너무 통이 크셔.
네.
<laughs> 네.
<laughs> 네.
아, 그래서 지금 저희가 오늘 메인으로 생강청 육백 그램짜리 본품을 준비를 했는데요. 요 본품 하나를 구매할 때마다 뭘 주시나요?
아, 네. 하나 구매하시면 저희 요 생강청이 요게 육백 그램인데요.
네. 예.
이 육백 그램은 보통 드시면은 스무 번에서 스물다섯 분, 뭐, 다섯 번 정도로 드실 수가 있어요.
어, 오, 한참 먹네요.
네.
네.
그러니까 약 한 달 정도 드실 수 있는 분량이고요.
음, 음.
요거를 구매해 주시면 저희가 요 생강맛난 호두정과 생만호라고 하는 제품이 같이 갑니다.
네. 오, 네, 네.
예, 얘는 호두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이렇게 챙겨서 드시면 정말 정말 몸에 좋은 그런 견과류 간식인데, 아, 그러니까 저희가 맛있게 이런, 그러니까 매일 먹고 챙-, 챙겨 먹어야 되는 것들은 보통 맛이 없어.
근데 어려워요. 네. 근데 잘 안 돼. 네. 네, 네, 네. 맛이 없어.
맛이 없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희가 얘를 어떻게 하면 맛있게 드실 수 있을까를 또 고민을 많이 했어요.
<laughs> 아, 아, 진짜, 네.
네. 그래서 호두 같은 경우에는 어, 얘는 정말 이거 뭐지?
어.
내가 알던 호두가 아닌데?
한 봉지 다 먹겠는데 그런 느낌 알 것 같은데 너무 궁금하네요.
네, 정말 그런, 네, 정말 그런, 그렇게 해서 만든 얘는 저희가, 어, 미국으로도 한번 수출을 했고요.
네. 음. 어머나, 네.
그리고 다음 달에는 베트남으로도 또 저희가, 예, 수출 또 이런, 네, 미팅을 하러 갑니다, 여러분.
음. 오, 네, 네.
그래서 <laughs> 이 생강맛난 호두전과 생만호라는 제품인데요. 생만호는 저희가 팔십 그램짜리고 얘는, 어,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그러니까 얘도 좀 여유 있게 드시면 일주일 정도 드실 수 있는 분량인데요.
음, 그러네요. 네.
저희가 본품이 육천 원이에요, 판매가가.
어.
하지만 오늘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생강청 하나가 가고요. 거기에 생만호까지 해서 같이 요렇게, 요렇게 갑니다.
하나 더 사시면 하나 더 드리거든요. 네, 요렇게 다 하나씩 딱딱 붙어서 가는데, 자, 제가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품이 너무 궁금해요.
네.
그래서 자, 생강청부터 천천히 우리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릴까 하는데, 어, 세, 이름이 다 너무 예뻐요.
네.
이 네이밍은 도대체 누가 하신 거예요? 네.
저희가 그 이 미미주라는 이름도, 어, 사실은 저희는 가족 기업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네, 삼남매인데 삼남매의 내외가 다 부부가 다 모여서 어, 우리가 화-, 사업을 뭐 이렇게 할 건데 어떤 이름으로 할까 하다가 이제 만들어진 게 정말 그냥 장난으로 네, 이름 한 글자씩 떼가지고 그냥 미미주 이렇게 하자 해서 그렇게 나온 게 또 저희 회사 이름이고, 네, 그리고 추운 날엔 너를 생강청도 사실, 어, 너를 생각해, 생각해 이런 얘기를 막 하다가 야, 그냥 어차피 생강이 생강, 생강이 생각이랑 비슷하니까 너를 생강청 이렇게 만들자라고, 네, 그렇게 네이밍을 만들었답니다, 여러분.
어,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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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미미주구나. 네. 아, 진짜 센스가. 네. 근데 그게 정말 한몫한 것 같아요. 미미주라는 이름도 너무나도 이게 딱 와닿고 금방 외우기가 쉽고요. 이게 발음도 쉽잖아요.
어, 그래요. 어, 감사합니다.
근데 또 제품들 이름이 너무 톡톡 튀어서 저는 딱 이걸 딱 보는 순간 외우게 됐거든요.
네.
제품 이름을.
오,
아, 그러면은 그렇게 우리 센스 넘치는 이름까지 가진 건강한 생강청을 한번 어떤 방법으로 먹어보면 좋을까요?
네, 생강청. 아, 생강, 저는 일단, 사- 제가 이제 아이를 낳은 지 이제 위에 세 살짜리가 하나 있고, 한 살짜리 이제 팔 개월, 구 개월 된 쌍둥이를 제가 낳은 지가 이제 구 개월 정도 됐는데, 삼남매, 네, 삼남매 맘입니다.
네. 음. 네. 삼, 삼남매만.
근데, 어, 또 일도 해야 되고, 아이도 키워야 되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 복잡하면 못해요.
진짜 대단하셔. 네.
모든 걸 복잡하면 안 되고, 간단하고, 빠르고 쉽고, 맛있게.
네. 네.
요렇게 먹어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그게 제일 좋거든요, 사실.
<laughs> 네.
네.
저희 생강청은 이렇게 받으시고 나서 냉장 보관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알겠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저희는 아무런 첨가나 이런 걸 하지 않았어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원료 그대로를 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네, 네, 요렇게, 요렇게 저희 생강청을 간단해요.
더 안심이 되네요.
물, 우유, 바로 부어.
우유, 청. 네. <laughs> 이렇게만 있으면 바로 부어볼게요.
바로 부어서 먹어요. 예.
요거 그냥 우유거든요. 네. 음.
여기가, 어, 조금 내가 오늘은 컨디션이 좀 안 좋다 하는 날에는 저는 삼 대 일로 진하게 먹고요.
네. 네. 네.
보통은 사 대 일이나 오 대 일 정도 드시는 게 좋은데요.
네.
우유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 대 일을 권해드려요. 사 대, 사 대 일이 뭐냐면 여기에 지금 우유가 이만큼 따라져 있으면 여기에 생강청을, 네, 색깔은 한 요 정도로 해서, 네.
오. 네. 어머. 밀크티 같은 색이 되면서 네, 네, 네.
지금 제가 조금 연하게 했어요. 한번, 네, 드셔보시겠어요?
아, 제가
저, 저도, 저도 같이 한번.
목이 굉장히 칼칼하거든요. 제가 말을 많이 해서 그런지 날씨가 그런 건지 이쪽이 지금 안 좋아요. 근데 제가 대표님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거 마시면 대표님처럼 목소리 낭낭하게 낼 수 있어요?
어머, 제가 목소리가 낭낭한가요?
목소리 너무 낭낭하고 카랑카랑한 게 진짜 무슨 뭐 유, 유리잔 이렇게 땅 부딪히는 것 같은 맑은 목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아, 그냥 사실 매일 아침 너를 생강청을 마셔요.
예. 정말 너를 생강청이구나.
<laughs> 네.
네, 한번 그러면은 마셔볼게요.
네, 어, 우리 뭐 짠이라도 할까요? 네, 어, 네.
좋죠. 네.
생강청 완판을 위해서.
완판 갑시다.
<laughs> 네.
네.
정말 솔직하게 저는 사실 제가 만들고 자주 먹고 매일 먹고 하니까 저는 그렇잖아요.
음. 아, 저 진짜 어떡하지? 음, 음, 음. 네. 아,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금 삼월부터 먹기 시작해서 지금 한 칠, 팔 개월 동안 생강청을 물에만 타 먹었어요.
음, 음.
우유에다 타 먹은 게 처음인데, 네.
아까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우유에 예, 이렇게 드시는 건 처음이라고.
어, 진짜 지금까지 너를 생강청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고요. 저 약간 어린이 입맛이거든요. 이거 우리 아들 줘도 되겠어요. 네.
이거 진짜로 실제로 저희 네, 오 세에서 칠 세 고인데 결혼을 하셨어요?
아니, 이건 전혀, 네. 네.
어머 세상에, 이거 나 너무 나 이거 너무 지금 뭔가 속는 느낌이야.
아, 진짜요? 아, <laughs> 여섯 살 아들이 있거든요.
아, 이거 예, 잘 먹습니다.
걔가, 어,
아이들 잘 먹어요.
네, 안 그래도 제가 이 생강청 애기 먹이고 싶어가지고 요거트에 타서는 주고 있어요. 우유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어, 네. 우유에다 타면은 우리 우리 애기들 잘 먹습니다. 저희 아들은 세 살인데요.
어,
사실 저희 아들은 너무 잘 먹어요. 뭐든지 좀 잘 먹는 아이인데 요것도 잘 먹고 또 호두, 이 호두는 어 저희 세 살 저희 아들은 조금 약간 특이 케이스기는 한데 네 살, 다섯 살 요 친구들도 호두는 되게 잘 먹어요.
음, 네.
네.
와, 이렇게 아이 건강을
그리고 우유는 네, 우유는 진짜 잘 먹을 거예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제가, 아, 이거 내가 방송을 해야 되나, 이걸 마셔야 되나, 잠깐 갈등을 했는데, 너무 맛있네요.
그리고 오늘은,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건데, 냉장고에서 저는 아침에 이렇게 출출할 때 나갈 때 우유만 먹으면 조금 약간 비린 맛이 살짝 있잖아요.
야, 이걸 몰랐다니. 음, 음, 음. 그쵸, 그쵸.
근데 그때 딱 생강청을 살짝 섞여가, 섞어가지고 드시면 너무 맛있고요.
맞네요. 그거네요.
그리고 내가 오늘 아침에는 좀 날이 추워.
네. 어,
그래서 시간이 좀 더 많이 있어.
어.
여유가 좀 있어. 이럴 때는 그 진저 라떼라고 해서 복잡하지 않아요.
네? 네?
그냥 우유, 저는 냄비에다가 우유 붓고 발발발발 끓인 다음에 그냥 생강청 부어가지고 이렇게 저어가지고 텀블러에다 넣어서 딱 나오거든요.
네. <laughs> 알겠다. 네. 우와.
그러면은 속도 따뜻하고 또 약간 든든한 느낌도 있고 그래요.
네. 어, 아, 너무 행복하겠는데요. 사실 그 정도 이제 우유에다가 생강청 따뜻하게 타가지고 어디 밖에서 사 먹는다. 그거는 생강이 어, 어떤 건지도 모르고 뭐 재료를 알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육, 칠천 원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육, 칠천 원이면 싼 거예요.
어, 네.
보통은 팔천 원에서 만 원.
그쵸.
생강 자체가 뭐냐면 어, 원물 가격도 비싸고 손질하는 인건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높기 때문에 생강 그 라떼, 생강차 자체가요 가격이 좀 비싼 편이에요.
정말, 예. 아, 네. 맞아요. 네. 아니, 이게 아줌마라서 그런지 가격 계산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지금 우리 지금 한 병에 고객님 가져가실 수 있는 가격이 삼만 원이에요.
그렇죠.
거기다가 육천 원 상당의 본품 받아보실 수 있는데 이 삼만 원으로 스무 잔에서 스물다섯 잔을 먹을 수 있다고 하면 한 잔에 정말 천 원 간당간당 넘을까 말까 한 그 가격으로 이걸 먹는다고요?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 두 개를 주문하시면 생만호가 두 팩에 생강청이 두 개인데 거기에 무배까지.
와, 네. 음, 두 개. 무료 배송입니다.
네, 무료 배송까지 해서 갑니다.
정말 정말 이거 이렇게 방송에서 말하면 안 되죠?
아니, 이제 <laughs> 자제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자제했어요.
아, 나 왠지 나 무슨 말 할지 통 크게, 네, 통 크게 셨습니다, 여러분.
<laughs> 너무 좋다고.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오늘 저희가 지금 방송부터 저희가 오늘 밤 열두 시까지만 요렇게 해서 주문을 해, 그 받을 거예요.
아, 네네네. 어. 음, 음.
그래서 그 시간 안에 주문해 주시는 분들은 저희가 요렇게 혜택 받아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들 지금 옆쪽에 있는 대표 전화번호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음, 이제 한 병 하실지 두 병 하실지 그 이상을 하실지 그것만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혜택 가지고 가실 수 있을 때 가지고 가시는 게 최고 좋은 거고요. 어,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요것도 이제 생만호.
아, 네. 저희가 생강맛난 호두정과 생만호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네.
호두정과가 이 전통식품 중에서도 약간 고급, 고급 간식이에요.
네.
그리고 정과가 요즘에 그 좀 유행이기는 한데요.
들어도 못 봤어요. 네. 그, 그쵸, 그쵸.
네. 기름에 튀기거나 아니면은 그 설탕이나 이런 걸 버무려서 예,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건데 저희 생만호는 어떻게 다른지 제가 바로 본품을 뜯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쩔이죠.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너무 궁금합니다. 정말 궁금해요.
저희 거 드셔보신 분들이 어, 내가 알던 정과는 이게 아닌데 호두강정은 이게 아닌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아, 그래요?
이렇게 해서 네, 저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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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머나, 어머나. 우와. 아니, 이 벌써 느껴지는 이 뭔가 담백하고 바삭할 것 같은 비주얼이, 어, 예, 그렇죠.
어, 네.
지금 이거. 알 것 같아요.
호두, 네, 이 호두 같은 경우는 호두 정과는 보통 기름에 튀기는데 저희는 기름에 튀기지 않고 구워서 만들어요.
생만호. 어, 네. 네. 오, 우와.
그리고 저희가 어, 개발한 생강 특제 소스를 입혀서 당연히 굽고요.
어머, 그렇구나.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이 겉에 소스가 네, 이게 생강 가루 아닌가요?
갈색. 네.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네.
근데 저희는 이게 생강 가루로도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가루로 하게 되면 맛이 약간 씁쓸한 맛이 있어요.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저희는 소스를 만들어서 입혀서 구워서 만드는 그런 과정으로 해서 생강 함량도 상당히 높지만, 어?
네. 네. 우와. 네.
이게 생강인데 이렇게 맛이 있나? 이렇게 맛이 있을 수가 있나?
그래요? 네.
이거 궁금하다고 하셨잖아요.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너무요. <laughs> 저 지금 눈을 못 떼고 있거든요, 여기서.
<laughs> 네.
네, 제가, 아니, 고객님, 이게 저는 당연히 어느 정도 이렇게 호두가 많이 바스러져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웬일이에요.
어, 안 돼요.
호두, 호두 그 모양 그대로 그 알도 튼실하고요.
어, 그럼요, 그럼요.
너무, 어, 예. 진짜 이게 비주얼적으로 너무 제대로거든요, 지금. 제가 <laughs> 먹어볼게요.
네네. 어, 이 소리. 이 소리.
음, 음.
솔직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포, 표정에서 다 나오거든요, 여러분. 네.
광대 삐져나오나요, 지금?
그죠?
어머, 이거를 뭐라고 할까요?
죄송해요. 제가 계속 씹은 이유가 뭐냐면 딱 입에 넣었을 때는 구수하게 시작해요. 씹는 순간 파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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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뭐지?
오,
안에서 단, 달달한 게 막 삐려 나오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그게 담백하게 끝나면서 깔끔하게 단맛이 사라져요. 그게 생강이 그거를 잡아준 건가?
저희, 네네.
이게 호두가 약간 느끼, 그죠?
이 호두가, 맞아요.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뭐지?
네.
마지막에 왜 이렇게 깔끔하지? 말, 말, 알려주세요.
호두가, 호두가 이게 정말 그 좀 느끼한, 몸에는 진짜 더 좋고, 그 다음에 이게 뭐, 그 수험생들이, 수험생들 그 간식으로 꼭 챙겨 먹어야 될 간식으로 해서 이 호두가 정말 많이 조, 그런 효- 호두의 효능 같은 거 검색해 보시면 엄청 많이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견과류, 하루견과에도 호두가 꼭 들어가 있어요.
<laughs> 응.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 그 중에서도 약간 가격대가 높은 그런 하루견과 그런 박스에는 호두가 꼭 들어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두를 잘 먹기가 어려운 게 일단 첫 번째가 좀 약간 느끼하다.
네. 음. 네. 그쵸.
네.
몇 알 못 먹겠어요, 호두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가 호두의 씁쓸함이 있다.
쌉쌀해요, 호두는.
네. 그런 맛이 있잖아요.
그게 전혀 안 느껴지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입에 껴서 좀 불편하다 이런 말씀들이 있으셨는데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보완하기 위해서 생강 소스를 입혀가지고 만드니까 이 생강의 쌉싸름함과 그다음에 이 호두의 약간 느끼함이 탁 어우러져서 맛이 좀 좋다고 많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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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아. 음. 음. 그러니까 고, 고, 제가 지금 먹고 나서 설명을 들으니까 그런 일들이 제 입안에서 그대로 펼쳐졌거든요. 아니, 깔끔하게 씹어져서 없어지고 그 막 달달하던 그 느낌과 그 쌉쌀한 게 싹 같이 깔끔하게 그냥 없어져 버리는 느낌?
어, 네.
그냥 바로 하나 더 넣어야 될 것 같은 <laughs> 그 한 봉은 진짜 순삭이겠어요. 네, 고객님들.
그리고 생강청이랑 딱 생만호랑 같이 해서 네, 디저트로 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같이 하면 정말 최고겠어요. 네. 저희 이렇게 정말 좋은 혜택으로 생강청 사시면은, 어, 생강, 생, 어, 생만호까지 드리는 혜택 오늘 밤 열두 시까지라고 하니까요. 고객님들 많이 많이 구매하셔서 올 겨울 따뜻하게, 더 몸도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미주 대표님과 저 쇼호스트 예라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